일하는 거 보여주고 싶긴 한데. 근데 그게 우리 회사 차원에서 안 될걸. 한번 내가 나중에 한번 허가 받아보고. 허가 받아보고. 안 되면 말고. 아, 집중 좀 할게요. 예, 평캔했다, 하나. 야, 바로 안 왔어. <laughs> 들어오고 깜짝 놀랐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적당히를 몰라, 이 친구들.
다 줘. 야, 나 이래봐도 나 grandmaster tier야. Grandmaster 카드야, 나 이래봐도. 이 다이아는 솔직히 그냥 나에 있어서 그냥 영웅이라고, 영웅. 시즌3 챌린저. 어디서 도망가! 점화 걸면 이속이 빨라져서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. 왜 바드한테 점화 걸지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어차피 미드는 어차피 풀피이고 미드한테 궁 써봤자, 점화 써봤자 필요 없고 바드한테 쓰면 이득이기 때문에 이럴 줄 알았어.
적을 처치.
그냥 이거 자꾸 시간 뺏기니까 그냥 이렇게 쓰자. 쓰고 그냥 집에 가자 같이. 자꾸 시간 뺏긴다 이거. 자꾸 리신도. 어? 죽겠는데?
학살 중입니다.
그냥 개망했다. 야, 진짜 top mid 너무 잘해주니까 <laughs> 상대방 정글 멘탈 나가겠는데? 뭔가 여기다 박아놓고.
이렇게 용을 같이 챙겨줘야 돼. 어차피 바드 자꾸 왔다 갔다 하거든. 용 같이 챙겨주면 상대방 좋아 죽죠. 럼블 궁 뺏어갔다. 자꾸 뭐가 와. 귀찮게. 자꾸 옆에서 사이드에서 지금 양쪽에 이게 두 명 있거든. 바드랑 <laughs> 케인 있어 양쪽에. <laughs> 견제해야지. 워낙 잘하잖아 미드가. 아, 그만 가라 바드야. 아니, 뭐 언제까지 있을 거야. 아, 이러다 경험치가 그러니까 차이가 엄청나지. 이거 봐. 아니 언제까지 있을 거야 이 친구들. 어? 아, 양쪽에 이렇게 계속 있다니까. 5분 있었어 5분. 어? 아니 와드 없어도 이런 건 당연히 아는 거 아니야. 솔직히 미니언만 봐도. 이렇게 하고 간다고? 아, 진짜 너무 뻔해가지고. 아유. 빼, 빼. 아, 개꿀! 개꿀! 내거 봐라. 내거 피업. 그래. 잘했어. 얘 죽어, 이제. 아, 너무 쉽잖아. 상대가 누구다? 상대가 철이다.
야, 이걸 올려버린다고? 야, 나는 이게 왔다 갔다리를 잘해서 안 돼. 갑니다! 우! <laughs> 어디까지 오지? 우! 안 가! 안 가. 그들 잘해. 다 잘 피해. 쉴드! 아이! 안 돼. 이 딱 피 1 남을 때까지 기다리는 이 센스. 우후후. 이런 센스가 있어야지. 쉽잖아. 포식자 좋지? <clears throat> 이런 게 진짜 캐리야. 미드럼블로. 이거 이기면 100점 되지. 승격전이네, 이 판 이기면. 아, 쉽다, 쉬워. 너무 쉬워. 이게 바로 미드 차이다. 근데 이게 카운터 상대로 원래 이렇게 어렵지 않거든. 어우.
제압.
아, 원래 이렇게 쉽지 않거든. 잘 가라. 응? 당연히 죽어야지. 아, 이렇게 잘 큰데.
포탑
잘 가고, 너도 잘 가고. 원콤이야. 그냥 만나면 이제 다 원콤이야. 럼블이.
질 수가 있나? 죽을 수가 있나? 다 원콤이지 뭐. 잘 가고. QEQ로 71대 버그 20개 하면 됩니다. 열버그까지 완벽하게 사용해줘가지고 발라버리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파괴한 <clears throat> 뭐야, 첫 번째 타워 살려준다. 간단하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고. 아, 풀이 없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딱 예측? 다다다다다 잘 가고. 방 궁은 이상하네, 궁이. 버그인가? 나 바로 또 이제 솔킬 가기.
게임
뭐야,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거 전승이네, 전승. 아, 이 다이아 구간엔 내가 있으면 안 돼. 이 생태계 파괴가 일어나잖아. 이 서포터로 가도 이러고 어쩔 수 없어. 아! 아, 오늘도 오해님 진짜 감사합니다.
이번에 마스터 올라가는 겁니까? 해볼.
아, 나 오해님 덕분에 키보드도 바꿨어요. 원래 이거 Q도 안 눌러지는데 항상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정말 고마워요. 진짜 오해님 항상 고마워요. Thank you. 진짜 대주주야. <laughs> 아, 오해님 솔직히 말해서 한 이번 달에만 한 30만원은 넘게 사용하신 것 같은데 진짜 덕분에 좀 많이 생활의 질이 높아진 것 같아요. 항상 감사합니다. 안 보는데 딜량은 뭐 그냥 쌉캐리네.
<clears throat> 3tier가 얼마 안 남았다고? 탑럼블? 아니 그래도 안돼. 탑럼블은 아직 손대면 안 되는 곳이야. 탑럼블은. 뭐야, 아 op.gg가 아니지. 아직 럼블 구간은 건드리면 안돼. 근데 원래 이렇게 좀 쉽게 쉽게 보여도 이 카운터 상대로는 좀 조심해야 돼요. 진짜 점화 들고 아예 그냥 솔킬, 혼자 애쓰네. 솔킬 딸 생각을 해야 돼 그냥. 아무튼 GG.